그냥 봤습니다.
Let's make a choice. Land here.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출발할게.
Heard that.
바로 바로 점프, 바로 점프.
Here we go. It's a long drop.
아, 무서워.
Fun.
각자 이탈해요. 최소 두 군데 이상. 나 이탈할게. 안 될 것 같아. 이거 또 나 혼자 남게 생겼네.
아니 잠만.
이탈하자니까요.
Enemy down.
Finisher.
<laughs>
오잉?
어? 시체가 사라져버렸어.
이 녀석.
Should have seen that coming.
아니 시체가 사라지다니 정말 놀라워.
이 녀석 하다가 나가버렸다고? 나와라 비겁한 녀석.
앞에 사람?
Ping 찍어주세요.
Void jumping.
어디 있다는 거?
The next ring is quite far.
확인. 그럼 백도하러 가는 중.
어! 피가 없어.
해창 도와줘.
Help.
Hostile close.
어우 되게 쓰기 힘들다 저 총.
Frag out.
어딨어? 잡았어?
아니, 딱 못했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내가 잡았다.
Picked up our friend's banner. We can bring them back.
바로 그 앞이네? 바로 부활 준비하셔야 하세요.
우리 다 잡았나?
아닌 것 같아. 아닌가?
너 하나 잡았지?
안 잡았어, 제가. 피어나세요, 용사요. 다른 분들도 있지 않았어?
와 근데 이거 살아난다는 거 다 알겠다.
맞아요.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라는데. 이쪽 한번 가볼게요.
Fine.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Target spotted.
확인, 확인. 패스파인트다.
I am taking fire, friends.
빠져, 빠져, 빠져. 나 옆으로 백업감.
알겠어.
약간대로 farming 중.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Firing. Enemy down.
여기 사람 있네.
닦았어, 닦았어. 끝.
Whole squad down.
좋았어.
New kill leader. Watch for them.
그 시체 좀 먹어도 될까요?
Looks like I'm the kill leader this time.
예, 먹으세요.
킬리더 축하해.
와 먹을 게 없고.
뭐야, kill leader 나야?
응.
여기 먹어요, 여기. 여기 좀 많이 있어요. 요거, 요거.
Stat box here.
오. 아 8발. 이거 shotgun이네?
Grappling.
아, 근데 진짜 하니까 실력이 늘긴 늘구나.
하면서 노는 거 아니야?
우리 자기장 좀 멀거든요? 어떻게 할래요? 안에 닦고 갈래요? 어쩔래요?
잠깐, 그렇다면 어디다?
Let's explore this way. Body shield here.
이동하자.
Level 2.
그 전에 내가 해야 할 게 있어.
어, 쉴드다. Shield 먹어야 돼.
그 뭐냐, Peacekeeper choke 발견하면 말 좀 해줘요.
Body shield here. Level 2.
Team, I found the next ring location for us. Check your maps. Let's go this way.
아우, 뛸 준비해야겠다.
Who's ready to fly on a zip line? I am. The ring isn't very close. 45 seconds.
그 뭐냐, 스나 주운 분 제가 scope 하나 드릴게요.
난 scope 있어. 난 벌써 이동하고 있어.
스나, 이거 스나 파츠도 DMR이 달 수 있나?
스나 parts DMR에 달려요.
우리 분대 뛸 준비하세요.
네, 뛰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애들이 겁나 빨라.
The ring's moving, friends. Let's go this way.
이 지점에서 다시 점프할 수 있는지 확인해봐요. 확인할 수 있겠지.
확장되는 중탄 하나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 점프 그거 있다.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Let's explore this way.
여기 점프돼 있어.
Incoming care package. Grappling.
오, 뭐야. 점프대야, 저도.
저 뭐냐, shield heal템 되게 많거든요, 지금.
Half the squads remain.
제가 ping 찍은 거 점프대 아님. 제 ping 쪽으로 오면 안 돼요.
예. 이거 같네.
Let's explore this way. Hey, we're spread out a lot. Look at the map.
네, 그게 점프대.
Zipline deployed.
이거 보도 차지 차저? 보도 차저 이거 어디에 쓰는 건가?
아, 그거 혹시 먹어줄 수 있어요?
먹어줄 수 있긴 한데.
그거 주시면 제가 shield 좀 많이 드릴게요. 이 방향에서 소리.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어디 갔냐?
아, devotion 거네.
Shield cell here.
Scanning for the next ring. Check your minimap. Let's go this way.
전 바로 이동할게요.
네.
뭔가 승범이 같은 소리가 나는데.
응?
아니, 그냥 내 아는 애 목소리가 들려서.
아, 승범이.
어, 승범이. 있나 보네. 대신 사이죠.
그런가? 몰라, 지금 안 보이는데?
그래.
Void running.
저기 care package 문을 거든? 301, 411쪽?
그냥
일단 아직 뒤쪽에 사람 있단 소리다. 건물 하나 점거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자, 일단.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자주 왔던 곳 같네.
자기장 끝날 때까지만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아.
저 폭격인가?
아, 궁이야, 저게.
어?
좀 더 안으로 가볼까, 이제? 아니면 기다릴래?
난 이동하려고.
그럼 스컬타운 쪽으로 일단 진입을 해보자.
뭔가 shotgun은 포트나이트 하는 기분. Shotgun 보니까.
아, 네, 맞아요. 진짜 똑같아요, 포트나이트랑.
역시 여러 게임 하면 좋아. <laughs>
Target spotted.
쏘진 않을 거야.
싸우지 말고 이쪽으로 들어오지?
못 싸울 것 같아. 그냥 경계 중이야.
사운드가 엄청 가깝네.
그러면 좀 앞건물 가서 싸울 준비하고 있던지? 나는 지금 그러고 있거든?
그럼 나도 그리로 이동할게.
Opening fire.
어, 하나 컷.
Down an enemy.
이거 사격 방식 선택이?
Making contact with enemy.
이거 필요하신 분 없어요? 아, 누워졌어.
버틸 수 있겠어요, 은성님? 아, 은성님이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핫동님.
엄호해 줄 테니까 들어와.
Taking fire, friends.
Arcstar out. Frag out.
Shields. I have been down.
아이고. 세창에 살 수 있냐?
아니, 나 바로 경계하고 있어.
어디요, 어디요?
아, 뒤에, 뒤에. 아.
아이고.
아.
This loss is a gift for you.
로비 돌아가야겠네.
그래도 이번 판.